장난인 줄 알았어.
장어를 술 없이 먹어야 한다.
태국풍 하려고 또 태국풍 하려고.
코리안 썸네일.
유튜브가 유튜브가 왜 울어?
아이고 늙어가지고 이거.
왜 울어?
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그리고인입니다. 제가 현재 기온이 이 도. 오전에 나왔을 때는 영하였는데 지금 영상으로 그래도 기온이 올라왔고요. 자, 오늘의 최고 기온은 칠 도입니다. 그래서 사실상 라이딩하기 굉장히 좋은 날씨다. 거의 이제 시즌이 끝나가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여행이 될 수도 있는 최종 목적지가 대부도예요. 대부도에 있는 대부도 펜션시티라는 곳인데 일 번님, 이 번님 만난 후에 커피 한 잔 마시고 대부도에서 점심을 먹고 그리고 체크인을 해서 사실상 아재들의 파라다이스라고 할 수 있어요. 근데 사실 그렇습니다. 요즘 제 나이대가 친구들이랑 뭐 이제 어렸을 때는 맨날 같이 뭐 축구하고 농구하고 피씨방 가고 뭐 이렇게 놀았다면 이제는 각자의 또 삶이 있기 때문에 가정도 있고 <laughs> 삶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월에 뭐 얼마씩 이렇게 개모임을 해요. 그래서 그 모인 돈으로 한 번씩 이렇게 여행을 갑니다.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꼬박꼬박 돈을 낸 게 아까워서라도 참석을 하거든요. 그게 모이면은 꽤 돼요. 몇백만 원 되기 때문에 일 년 동안 모으면은 그거를 그냥 하루에 다 쓰고 오는 겁니다. 가서 어쨌든 뭐 요런 요런 시설이 있다, 요런 거 좀 보여드리고 어쨌든 상암으로 가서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. 상암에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출발할 때 다시 카메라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똥꼬.
이렇게 오래 걸릴 일이야?
차 밀리나 보다.
이겨내야지.
야, 바람이 이게 이거 맞는 거야?
아, 씨. 귀를 긁을 수도 없네.
야, 이거.
야, 이거 바람이 실내에 들어오는 게 아니라 바람 소리가 큰 건데 그냥?
자, 가봅시다.
알레 달래
야, 바람이 이게.
Oh my God. 와. 아.
장난인 줄 알았어. 한 시 반까지 못 가겠는데. 한 시 반까지 못 가겠어. 아무도 말을 왜 대답을 안 해줘. 나 세나 끊어진 줄 알았잖아.
날씨가 추우니까 아이폰 이거 옛날 거라 갑자기 배터리가 오십 퍼센트가 한 방에 나갔어. 아무도 대답을 안 해줘.
<laughs> 혼잣말 아니었어?
이런, 이런 느낌이었구나.
어, 어, 오씨.
아, 신호 껐어, 이형!
<laughs>
아!
아,
야!
아, 그게 아니고, 나,
아니, 뭐 하는 거야?
야, 나, 그럼 진짜 미안해.
아, 그게,
나 네가 꺼진 줄 알았어.
<laughs> 아, 그게 아니고, 아,
아, 진짜.
나 진짜 곰이 꺼진 줄 알았어.
내 말 좀 들어봐봐.
아, 나 이런 데서는 신호 안 끈다, 언덕이지.
나, <laughs> 어, <laughs> 음, 음, 좀 쑥스럽구만.
이게 뭐야.
엠.
음, 어.
안주거리 하나 나왔네, 벌써.
성경이 가방이 오른쪽으로 쏠린다. 이따가 한번 사야겠다.
음. 근데 어차피 떨어지진 않아.
아니, 그래도 혹시나 이니까.
아, 그래?
발로 한 대 차줘.
한번 서봐.
쓸 수가 있는.
아, 그냥 가자.
아니, 안 떨어져.
아니, 너무 쏠리면은 곰이 봐줘?
어.
이거 꽉 맨 거 맞아? 스트랩을?
어, 맞아.
야, 근데 저렇게 흔들리면 너무 이명해. 한 번 움직이는데?
그니까.
좀 땡겨봐, 그러면.
해줄 수가 없는데? 아니, 좀 서 있어봐.
아니, 어떻게 저 이렇게 앞에 가는데. 지금.
잠깐만, 서봐. 최대한 빨리 많이 간 다음에. <laughs> 일부러 매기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아니, 아니.
아, 이따가 해, 이따가.
아, 이따가, 아니, 안 떨어져요, 어차피. 이거 떨어질 수가 없어.
그치?
어, 지금, 지금. 진짜, 지금.
잠깐만, 중립 잘 놓고 해야 돼, 안 그러면. <laughs> 혼나.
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
진짜야?
어. 진짜 가야 돼.
가야 돼, 가야 돼, 진짜.
진짜 가야 돼. 나 진짜 가야 된다고. 간다? 진짜 간다?
아씨, 요, 요걸 땡기고 싶은데.
어.
길 나오면은 세워봐.
그래봐.
그 정도야?
많이 기울어졌어, 진짜. 아까보다 더, 더 기울어졌어.
그러고 보니까 왼쪽, 왼쪽 사이드 미러로는 가방이 안 보이는데 오른쪽은 보이네.
<laughs>
진짜로.
아까 이명환이 손대서 더 쓰러진 것 같아.
아니, 시동도 꺼먹고 이것도 못하고 뭐, 뭐, 할 줄 아는 게 뭐야?
아니, 진짜, 진짜, 아니.
아니, 내가 아까 안 만졌잖아? 이미 바닥에 끌리고 있어.
아, 여기를 더 눌러줘야겠네. 이제 좀 안정적이야?
어, 좋다. 오, 깜짝아. Let's go!
장어를 술 없이 먹어야 한다.
다 쓰는 거 맞아?
어?
지하도 있어?
제주도 잔나비?
어.
<laughs> 야, 잘한다!
맞지?
야, 아재들의 파라다이스. 여기가 바로 아재들의 파라다이스인가요? 소개 좀 해주세요, 여기 펜션.
자, 여기는 대부도 펜션시티라는 곳이고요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유부남들도, 아이 있는 유부남들도 와서 모든 육아와 삶의 속세를 이겨내고 놀 수 있는 공간이 여기 있습니다.
여기 일 박에 얼마인가요?
일 박에 칠십만 원.
아, 춥다.
네, 여긴 따뜻하네.
어. 야, 족구하자!
피디님,
족구하는 소리하고 앉아있네.
풋살 안 해? 야, 풋살? 공이.
아, 네. 여기 숙소 소개해 주셔야 돼요.
피디님, 피디님 이쪽으로 올라오세요.
한나방님.
이쪽으로 올라오세요.
네네네.
여기가 이 층이에요. 이 층.
네네. 아, 이 층까지요?
이 층이에요. 이 층. 방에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.
네네.
이쪽으로 오시면 이렇게. 여기는 여기 이름은 암스테르담 방이라고 해요. 이 이불도 한번 찍어 담아주세요.
아, 이불에서 왠지 그 요즘 유행하는, 최신 유행하는 그
다 이렇게 포인트를 줬어요. 이게 너무 단조로울 수 있으니까 이렇게 유럽식 성의 성 캐슬
여기가 이 층.
이 층 원목으로.
그러니까 지하 일 층부터 이 층까지 쓸 수 있는 독채네요.
그렇죠.
북한에서 진팀에 갔다 오자.
진팀이 자기 돈으로 사오게.
나 근데 핸디캡을 좀 진짜 해줘야 될 것 같은데. 야, 나도 지금 야 이거 안 된다니까 이거. 그냥 서 그냥 서 있으면 돼 그냥.
아, 씨. 커피라도 마시고 올 걸.
이거 사면 되지.
커피 있어?
아니, 나 스벅밖에 안 먹잖아.
아, 그 촬영 중이니까 욕하지 마.
스모밖에 안 먹다고?
근데 어차피 너 그거 띠리 그거 되지 않아?
자, 커피 마실 분. 자, 오세요.
나 얼음은?
너 약간 기피하는 것 같다.
아, 뜨거워.
선수들은 야외에서 안 해. 아, 좋아.
야, 랠리 됐다.
나이스. 좋다. 좋아, 좋아, 좋아. 앞으로 가, 수비. 수비, 수비, 수비. 이거 못 살려, 못 살려. 끝, 끝, 끝. 어, 인이야, 인이야, 진짜 인이야, 진짜 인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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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이야. 인이야.
야, 뭐야 이거?
사람이 바뀐다고 달라지는 게 없어.
왜 넘어가?
왜 넘었어? 와!
세타나 삼 일.
역시 뭐가 걸려있어야 잘하네.
아, 그래?
와!
삼 이.
너, 너, 너.
태호뽕 하려고 했다. 태호뽕 하려고.
아유, 찬영아. 진짜 스님이야. 네 머리카락을 다 갖고 왔어.
야, 몇 년 만이야. 잘 살았어?
잘 살았지.
머리 어떻게 된 거야?
어떻게 된 거야?
왜, 왜? 왜 이렇게까지 민 거야?
야, 근데 너무 빡빡 민 거 아니야?
아, 여기 한국이야.
야, 미국 뽕 좀 빼고 와야지. 한국 올 거면! 새끼야, 된장찌개 좀 먹어!
된장찌개 맨날 먹었어. 내가 맨날 해 먹었어.
미국 병은?
미국병? 어. 미국병 없어.
없어?
있네, 지금 껌 씹으면서 얘기하자.
야, 임마, 한국 와서 머리부터 기르고 있.
야, 이게 대세야.
아, 피곤해.
야, 한국이 그렇게 호락호락한 줄 알아? 쉽지 않아. 한국에서 살아남기.
돌아갔어.
이게 딸 줄 몰라서 술을 못 먹네.
거기
야, 다 샤워하고 와도 될 것 같아. 기석이 술 못 따.
야.
그래, 간장게장.
저 새끼 다 처먹었잖아.
어, 손이 미끄러워.
그거 정식이었어. 일 인 정식. 니네 다 먹을 수 있는 거였어.
손이 미끄러워.
아니야. 나 게딱지 하나 먹었는데.
짠.
아.
고생했어.
생일 축하해.
생일 축하한다, 태호야.
야, 태호 축하.
좋은 거 이거.
야, 짠!
짠 몇 번째야?
야, 졸라 비싸다. 비싼 거 샀어 일부러.
집게랑 가위는?
십일만 원.
야, 오늘은 진짜 맛있겠다.
집게랑 가위는?
일부러 비싼 거만 산 거야.
내가 다 비싼 거
사장님. 에이, 잘 마세.
그러면은 그것도 있었겠다. 만약에 내가 난 기억이 안 나는데 만약에
타코야키상.
와, 존나 맛있다.
와, 진짜 맛있다 근데.
와, 미쳤다 이거.
음.
야, 고기 맛있다. 숯불이 괜히 숯불이 아니구나.
씨발 먹지 마.
안 먹어, 안 먹어.
진짜 안 먹어. 진짜 안 먹어.
안 먹었어.
진짜 안 먹어.
아니, 잘 익었나 보는 거야.
있어 있어.
그냥 먹어, 그냥 먹어, 그냥 먹어.
제 제 일단 입에 꾸겨 넣어 이 새끼야.
그냥 먹어. 그냥 먹어.
어. 메롱.
너 통편집이야.
왜?
너무 더러워. 못 보겠어.
야, 이거랑 위스키랑 먹어야 돼.
이렇게 한번 하자 해서 어머니 생신 한번 챙기자 해서 내 친구 어머니 돌아가셨을 때 그때 진짜 해야 되겠다 해서 얘기를 한번 했어. 욕을 먹든 뭐하든.
이제 개모임 가입?
아.
가입? 영상 찍었어요?
원도 이제 한국 사람.
야, 두호 개모임 가입했다.
너 일로 와.
두호 개모임 가입했어.
너 일로 와. 형경아, 너 일로 와.
너무 너무 멋있었어. 그냥 그거 하는 거 자체가.
우리가 모일 수 있는 구심점인 것 같아. 지금 지금 상황에서는.
맞아. 너가 울어. 너가 아.
현이 왜 울어? 현이 왜 울어?
아, 남자들의 우정. 남자들의 진한 우정. 왜 울어?
왜 울어?
뭐야 이게?
왜 울어?
코리안 썸네일.
유튜브가.
에스트로겐이 너무 많이 나와.
야, 찬영이 울어. 위로 좀 해줘 와서.
설마.
인 거야 비우고 싶다. 네 앞에 그 술잔을 너의 그 생각은 나 오늘 집에 가기 싫다.
관심 안 가져주니까 다시 돌아왔어.
나의 강 같은 평화, 나의 강 같은 평화, 그대를 위한 선택이 정말 사랑했다면 나보다.
낭만 있다. 그쵸?
낭만이란 배를 타고 떠나갈 거야.
아, 너무 힘들다.
머리야 머리야.
토하려고 먹는 겁니까?
네.
아니 근데 야 지금 요 정도만 요 정도만.
이미 해놨는데 여기다가.
감사합니다.
가자 가자. 조심히 가. 가 어. 오토바이 타기 날씨가 좋네 오늘. 바람만 안 불면 딱인데 지금.
너무 좋아요.
근데 시원하게 휴게소는 좀 기대해야 돼. 아! 또 시작이고. 쉬는 소리를.
어, 탈만하다 오늘.
진짜 탈만하다.
어.
어, 더워.
우리 두호가 미국에서 유학 갔다 왔거든요. 팔 년 동안. 근데 사실상 잠수였습니다. 잠수. 그랬는데 어렸을 때 봤던 친구를 다시 딱 보는 느낌이라서 늦게라도 와줘서 고맙다. 진심.
알았어. 컷, 컷.
컷.
응, 컷.